내가 하나씩 하나씩 해볼까? 평을.
아, 아 너무 좋은데 오늘 방송.
이거 좀 후폭풍 없을까?
어. 아니 아니 이건 해야 돼.
예. 우선 그럼 현직부터 해보시죠.
방송. 어.
김동연 경기지사.
아, 어 해야 돼.
아 이거 이분은 그냥 이재명 대표한테 붙어가지고 지사 된 사람이잖아.
그렇죠.
그거는 뭐 솔직히 부인하기 어렵죠.
뭐 대선 출마 이렇게 했다가 단일화, 그 무슨 단일화 깜도 아닌데 단일화
네. 조건으로.
와.
이렇게 거스 밟아가지고 그러고 민주당으로 들어와서 공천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경기지사 된 거잖아.
음. 뭐 부인하기 어렵죠.
이재명 이재명 대표 지지자들이 음. 그 경기도에서 대선 패배를 굉장히 분해하면서 김동연 지사를 엄청 밀어가지고 겨우겨우 이긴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 거는 뭐 사법 리스크 운운하고 이런 거는 배은망덕한 거예요.
와, 배은망덕.
그거는 인간적으로 그거는 인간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예, 그거는 틀렸고 제가 볼 때는
아. 와. 제가 선거에서 졌으면 배은망덕이었을지 모르지만 선거에서 내가 이기지 않았냐.
음.
음. 그러니까 난 보답한 거지.
별 입장이 없습니다. 뭐 그런데 일이 뭐, 뭐 얘기할 필요도 없고 이거 하나만 분명하죠.
예.
제가 선거에서 졌으면은 배은망덕이었을지 모르죠.
음.
선거에서 이기면 보답한 거죠.
음, 경기도지사가 됐다.
그 어려운 선거 제가 그 천사백만 명 되는 경기도 인구에서 팔천구백십삼 표 차로 이겼습니다.
어.
이기면 보은이고 지면은 오히려 배은망덕이죠. 아마 제 기억으로는 유시민 작가가 경기도지사 나, 지사 나가 졌을 거요.
아.
그, 그러지 않으셨나요?
네, 졌죠.
아.
예, 맞
그때에 제 기억으로는 민주당과 단일화해서 민주당이 유시민 작가 다 지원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뭐 유 작가야 뭐 이런저런 말씀하시는 걸 제가 뭐라고 할 필요는 없고 다만 이겼으니 보은한
아. 예.
음.
거죠.
아.
하나.
예?
김동연 지사 같은 분은 저 유시민이 왜 떨어졌냐 그때.
음.
그, 그 떨어져 본 사람이 얘기하잖아. 음. 내가 떨어진 길로 당신이 가고 있다.
음. 연구 방법 중에 사례 연구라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그 사례 분석.
실패 사례.
그렇죠. 케이스 스터디를 잘해야 돼요.
예, 실패한 케이스도 굉장히 좋은 연구, 연구 대상이에요.
굉장히 중요하죠. 연구 대상이 돼야 돼요.
네. 아, 우리 표현으로 오답 노트. 네. 아, 오답 노트.
그러니까 오답노트, 정치의 오답노트네.
아, 오답 노트니까. 네.
이렇게 하면 안 돼.
네.
어, 그 귀여운 반응이죠.
아, 요거 좀 귀엽습니까?
예, 예, 좀 짜지긴 한데 그 그러니까 그거 잘 보셔야 돼.
아.
제가 경기도 선거에서 왜 떨어졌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네.
나간 거야.
어.
왜냐하면 지금 그 길을 가고 있거든. 김동연 씨.
야,
이제 제가 왜 졌냐 하면 그때 이제 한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졌는데 득표율.
네.
김문수하고 해가지고. 예.
예, 졌는데
그 얘기 왜 합니까?
김문수한테 졌다고요?
아, 그 얘기 왜 합니까? 다
너무
아니 그래야
쉬쉬하는데.
충격적인데?
김문수 씨한테 졌.
사람들이 더 충격을 받지. 예.
난 꼭 그런 사람들한테 져.
진짜요?
에이, 부끄러운 줄 아세요.
근데 음, 김문수 씨한테 왜 졌냐 하면 참여당 후보로서 단일화 경선에서 진표 형님한테 일 퍼센트 차이로 이겨가지고 후보가 됐잖아요.
네.
근데 제가 민주당이 아닌 다른 당을 오래 하면서 민주당하고 많이 다퉜잖아.
네.
예.
그 과정에서 민주당의 어떤 열성 지지자들 마음 상하게 하는 말과 행동을 많이 했거든.
아. 아, 어.
그러니까 이제 많은 민주당원이나 지지자들 중에는 그래도 찍어줘야지 단일 후보인데 라고 해서 찍어준 분들이 있는가 하면 시장은 최성을 고양시에서 찍어주고 도지사 종이는 백지를 던져버리거나 이런 사람들이 많았다.
네. 네. 와.
그러니까 이제 그게 그때 내가 그냥 그러면 이 지방선거 끝나면 민주당하고 통합하겠습니다 이랬으면 됐을 거야.
와.
이게 그 교훈은 뭐냐 하면 유권자들 특히 지지 기반이 되는 유권자층에게 마상을 입히는 말과 행동을 할 경우에 반드시 효과가 따른다.
아.
아.
그것이 꼭 잘못된 일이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나는 나 나름대로 어, 정당 개혁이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민주당의 부족한 점을 공격하고 내가 왜 민주당을 안 하는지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했, 했고 나는 틀린 얘기를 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아.
그때만 해도 민주당이 당권 선거에 막 돈봉투가 돌아다니고 이런 당이었다고요.
네.
어.
그, 그리고 당원 조건도 없고 대의원 선거로 해서 네. 아, 선거구에 오십 명씩 대의원 국회의원이 선정하고 다음 위원장 다니고 그때는 지구당 위원장이 임명해가지고 그러니까 당 총재가 지구당 위원장을 임명하고 지구당 위원장이 대의원을 임명하고 다시 그 지구당 위원장이 대의원을 끌고 와서 당 총재를 뽑고 이런 식의 폐쇄적인 봉건적 정당이었단 말이에요.
네.
네.
이제 그 점을 계속 이제 비판했고 열린우리당 때 그거를 지금 민주당처럼 만드는 제도를 했다가 다시 돌아가 버렸어요.
네.
대통합민주신당으로 한다고 해가지고 다시 대의원 제도로 가버렸어.
음.
그래서 나는 그 당은 안 하겠다고 해서 딴 당을 한 거고 이제 그 과정에서 많은 갈등이 있었죠. 근데 그게 마음의 상처를 입힌 경우가 많았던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낙선한 것이 내 책임이라고 봐요.
아. 아.
꼭 이기고 싶었으면 음. 민주당하고 당 통합선언이라도 하고 선거를 했으면 이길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우리 경쟁에서 이겼으니까 내가 단일 후보야 나 찍어줘 이러고 다녔으니 찍어주고 싶겠냐고.
아. 아.
그래서 낙선한 거거든요. 그래서 김동연 씨는 그렇게 안 해서 당선이 됐어요.
아. 아.
자기가 뭐 전략전술에 능해서 된 게 아니고 대선에 영 점 칠 퍼센트 지고 난 유권자들, 경기도 유권자들이 너무 분하고 지사마저 다 저쪽 당에 넘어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김동연 잘 알지도 못하지만 뭐 경제관리 오래 했고 뭐 행정도 좀 한다고 그러니까 막 밀어줘서 겨우 이긴 거예요.
네.
근데 지금 김동연 씨가 하는 거는 다음에 경기도지사 뭐 대통령 경선 나가서 떨어질 거는 그냥 불문 가지고 떨어지고 나서 경기도지사 경선에 다시 나오면 져요.
아, 경선에서.
예, 왜냐하면 이 사람이 도지사가 되고 나서 내가 배은망덕하다고 한 이유를 말해줄게요. 무슨 도정자문위원회부터 시작해서 산하기관에 인사할 때 전부 반명.
응?
옛날 도지사 선거할 때 이재명을 정말 치열하게 물어뜯었던, 모함하고 물어뜯었던 그런 정치인들을 끌어모아서 자기 캠프를 구성을 했어요. 얼마나 보는, 정치를 보는 눈이 없으며 그래 자기가 함께 손잡고 지방선거를 치렀던 그 정치인에 대한 신의가 얼마나 없는가.
와. 어.
노무현 정신 뭐 계승한다 그런 얘기들 막 하는데 노무현 대통령은 정책 이전에 항상 하시던 말씀이 사람이 대우를 받으려면 의리가 있어야 된다고, 음. 신의가 있어야 된다고 늘 말씀하시던 분이세요. 그렇죠.
음. 경기도지사 선거에서 대선 패배하고 이재명 대표를 도왔던 조직이 그대로 가서 도와줬어요.
그럼요.
아, 그랬어요?
우린 다 알지.
그래서 당선이 된 거예요.
그렇지, 당연히.
음.
근데 당선되고 나서 이제 그분들이 다 이렇게 좀 배제가 됐어요.
아.
지금 아까 말씀한.
배제된 정도가 아니라 정말 비열한 방법으로 이재명 도지사 후보를 물고 뜯었던 사람들을 거기 다 데려다 썼잖아요.
예, 예, 예. 음. 음.
오,
그러니까 뭐
근데 그때 그거는 되게 딜을 잘 하셨지.
그래요?
그 이름도 없는 정당의 대표였잖아. 김동연 당시에
네.
그랬었죠. 음.
지사가 지사가 당시에 대표였단 말이에요.
네.
난 그래도 이름도 있고 의원도 세 명이나 있는 정당의 대표였는데 <laughs> 흥정을 못 해가지고 백수가 되고
아하.
맞아, 정치는 흥정을 잘해야 돼.
어.
<laughs> 일찌감치 합당해가지고 백수가 됐어.
어. 아, 그런 또 사연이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선거에 이제 안 될 거예요.
그렇죠.
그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내가 낙선한 것과 동일한 이유로 안 될 거라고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음. 아, 그렇게 설명을 하니까 뭐 기분 나쁘게 듣지는 않겠네요. 음. 예, 본인을 빗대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니까.
예, 근데 이미 늦었어요. 내가.
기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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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실 거야 그래도.
아, 늦었. <laughs> 아, 늦었대. 아, 아 늦었대.
<laughs>
이거 어떻게 해. 아, 큰일이네.
정치는 타이밍의 예술인데 이미 너무 긴 시간을 잘못된 길을 갔어요.
아. 아.
그리고 이제 김부겸 전 총리께서는
네.
김부겸.
자기 자신의 역량을 넘어서는 자리를 이미 하셨잖아요.
음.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 자신을 알아봐주고 그 총리까지 기용해준 것에 대해서 음, 음. 정말 감사히 여기고 나라를 위해서 그 시기 동안 일했던 것을 기쁨으로 간직하면서
어.
음.
행안부 장관도 하고 총리도 하고 하지 않았어요?
예,
그럼요.
아,
오바.
뭐 이제 그러면 이제는 저 무심하게 바둑 두는 이창호 국,
그래. 많이 했네.
아.
국수 구단처럼 뭐 젊은이들하고 바둑 두면서 저도
어. 그렇지.
음.
아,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아.
이런 자세로 살아가시는 게 얼마나 좋겠어요?
아.
뭐 그렇게 뭐 제삼지대 뭐 누구누구를 모아서 그런 거는 이제 딴 사람한테 맡기고 그 이제 그렇게 하시고 책 많이 읽으시고
아. 어. 많이
네, 책 많이 읽고.
예, 유튜브도 많이 보시고
읽으시고 그리고 네.
네.
그렇게 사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예, 유시민 선생 하여튼 저 충고 고마워요. 그리고 역시 책 많이 읽으라는 충고 어, 제 받아들여서 이제 이런 책들 <laughs> 요즘 많이 나오네요. 어, 이런 거 좀 제대로 읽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책 제목이 좀 뭔가 봤더니 음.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
<laughs>
그건 이제 아마 참모가 조언을 했, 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아.
그, 그 참모 잘라야 돼요.
아, 잘라야 됩니까?
왜냐하면 그 공, 두 명의 공저자가 쓴 책인데 그게 원래 오리지널이고 음.
네.
그게 원래 트럼프가 등장할 때 그때 쓴 책이에요. 그다음에 속편이 있어.
네.
어떻게 극단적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가.
아.
어.
그게 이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를 사실 수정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두 책을 비교를 하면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는 핵심 내용이 뭐냐 하면 독재자 알아보는 법.
음.
어.
그리고 이제 그와 연관해서 대화와 타협으로 정치를 하면 어, 민주주의는 제일 좋은 성과를 낸다.
음.
음.
그런 내용이에요.
네.
근데 이제 그 책이 나오고 나서 많은 비판이 있었어요. 음. 미국 정치에서 공화당과 민주당이 제일 원만하게 타협했을 때가 언제냐 하면 남북전쟁 끝나고 나서 남부를 연방군대가 가서 다 점령을 했습니다.
어. 네. 음.
네.
그래서 완전히 그때는 이제 공화당이죠. 그게 링컨의 공화당이죠.
공화당. 네.
이제 노예 해방하고 그리고 남부 노예 차별하는 제도를 다 없애고 남부를 연방군대가 가서 점령하고 그다음에 흑인들에게 투표권을 줬습니다.
네. 네.
음.
음.
흑인들이 투표를 장려하고 그래갖고 막 흑인 하원 의원, 상원 의원이 막 나오고 한 몇십 년 동안 그랬어요. 근데 이제 결국 공화당과 민주당이 타협을 해서 어떻게 했냐면 연방군대를 철수시키는
예.
주법으로 이제 선거 이런 거 제도를 다 만들 수 있게 허락을 해줬습니다.
네.
그러는 조건으로 연방의회에서는 타협이 다 이루어졌어요.
음.
그러고 나서 백 년 동안 이른바 짐 크로우법이라 그래서 남부를 중심으로 해서 흑인들을 다시 완전히 참정권을 사실상 박탈하는 제도를 백 년 동안 운영했습니다. 그러니까 남북전쟁 이후에 연방의 통합을 위해서 공화당과 민주당이 타협과 협상으로 이루어진 결과가 뭐냐?
아.
미국을 다시 인종차별의 암흑 속으로 몰아넣은 결과를 낸 거예요.
아.
후편, 어떻게 극단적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가, 이 책은 미국 선거제도 정치제도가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이야기한 책이에요.
음. 아.
그게 극단적 소수가 의회의 한 축을 딱 점령하고 협상과 타협 없이는 아무것도 변화시킬 수 없는 관행과 문화, 제도를 만들어놨다.
음.
그래서 총기 규제 문제부터 시작해서 의료보험 문제 뭐 아무것도 되질 않는다, 미국은.
아, 아무것도 못 풀어. 아무것도 못 풀어.
그래서 이 저자들이 사실상 김부겸 총리 선배가 들고, 들고 나왔던 그 책의 취지를 부정하는 책을 그 뒤에 냈어요. 음. 이게 트럼프 이 기를 앞두고 낸 책입니다.
아.
국민의힘이 소수의 인원을 가지고 자꾸 대화 타협을 얘기하면서 개혁을 가로막고 있잖아요.
그치. 여야 합의 안 했다고 헌법재판관도 임명 안 해주는 이
그러니까요. 네. 이명 못하게 하죠.
그렇지.
시국에.
네.
어, 야, 폐부 찌르시네.
그리고 네. 거부권 행사해 가면서 민주당이 어, 통과시킨 법안들 다 무력화시키잖아요.
그렇죠.
예.
개혁을 못하게 막는 거예요.
어, 이런 이런
아, 폐부 찔러버리네.
내가 이런 사람이야.
비평가 드물어 요새.
아, 아, 처음이에요?
아,
뭘 드물어요?
뭘 처음이라니? 사람이.
이렇게 폐부 찌른 경우가 처음이라고요. 어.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음.
네. 극단적 소수가 지금 모든 걸 가로막고 있는 상황이거든 지금.
그렇지. 한덕수, 어, 최상목이.
최상목.
그러니까 이제 그 영상을 제대로 건의를 하는 참모가 있었다면 그 책이 아니고 그 다음 책.
음.
어떻게 극단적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가.
아.
그 책을 했어야지.
아, 그러면 지금 이 내란의 시대에 딱 맞는
음.
그렇죠.
음. 책일 수 있었겠군요.
그 지금 국힘이라는 백팔 석밖에 안 되는 이 의석을 가진 이 정당이 국회를 운영을 사실상 다 가로막아 갖고 뭐 그다음에 그 대통령이 거부권을 막 수도 없이 하고 지금 최상목 씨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아니에요.
마, 아니, 무력화시켰죠. 네.
윤석열 권한대행이지.
네.
윤석열이 앉아있는 거하고 똑같아.
아, 정확하시다, 진짜.
다 거부권 발동하고 여야 합의해오라 그러고 지금 여야 합의 안 해온다고 헌법재판관도 임명 안 하고 버티는 이 마당에
맞아. 아, 맞아.
그 책 가지고 해서는 형님 그 책으로는 안 돼요.
아, 아, 이건 아니.
어. 아, 또 긁혔다.
아, 그러니까 처방은 정확하게 해주셨는데 이거를 이거를 책을 읽어서 해결하시려고 한 게 아니라 브로맨스로 넘기려고 하다 보니.
아. 아하, 좀 아쉽네.
아, 그 책 아니에요. 그 다음
예.
아.
책이에요.
책을 아니 요즘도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좀 책을 한정적으로 읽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laughs> 걱정이에요. 나도 진짜 좋은 분인데.
가까우신 분인데 너무 거기 숟가락 얹지 마세요, 그냥.
아.
아니, 그냥 좀 가만히 좀 계세요. 그 그 다 아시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럼요. 그러니까 나 걱정된다고.
네. 네.
정치를 재개하고 싶잖아요.
네.
대권 도전도 하고 싶잖아요. 전 좋다고 봐요.
어.
그러면 지금 이, 이 국면에서는 착한 이 등이 되는 전략을 써야 돼요.
네. 아. 참.
Good loser.
음, 음,
아.
졌는데 아, 도전하는 건 좋아요.
음.
경선도 나가고 난 좀 바람직하다고 봐요.
네네.
근데 지는데 진 줄 알고 하는데 음. 이 과정 속에서 자기를 선보이고 그다음에 이 경선을 재미있게 만들고 그리고 패배했는데 어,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어, 저, 저 사람 다음에 한번 눈여겨봐야 되겠는걸?
아. 어.
음.
어.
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이미
어.
음.
그 기회를 반 넘게 상실했어요. 이번 요 며칠간의 행위로.
아, 반 넘게 상실했어요.
예. 지금도 완전히 늦지는 않았다고 봐요. 예.
음.
아.
자, 지도자 행세를 하지 말라.
음, 음.
아.
본인은 억울하게 징역을 살았지만 그 사건으로 문정부와 민주당이 타격을 많이 받았잖아요.
네.
음.
남들은 아 괜찮아요. 당신 죄 없이 징역 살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본인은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음.
아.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갔으면 저는 정말 멋있게 복귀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렇네.
아.
그거 너무 좀 안타깝고요.
네. 이 통합이라는 단어를 좀 강조하다 보니까 실수하는 일이 있었어요.
네.
문재인 정부 때는 어느 정도까지 통합을 했느냐 하면서 유승민, 유승민 의원 같은 야당 인사들까지도 어?
음. 음.
유승민 심상정.
이 사람들 예, 입각을 제한을 할
음.
아.
정도로 우리는 외연 확장하고 통합을 많이 하려고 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좀 사실이 아니어가지고
음음음음. 음.
논의만 했지 실제 제안은 안 했다.
제한을 안 했거든요.
그랬더니 안철수 씨가 또 나도 제안 안 받았는데 왜 나한테는 사과 안 하냐 또 이런 거 하는 것 같더라고.
예, 그래서 이게
근데 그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요. 도대체 누구를 마음에 두고 있는지 어떤 세력을 염두에 두고 있는지. 근데 뭐 대화는 다 누구랑 하든 대화는 할 수 있는데 윤석열이 제거되었으므로 이재명도 제거되어야 민주주의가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하고 통합하라 그러면 어떡하라는 얘기야 그거를.
음, 네, 어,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든가 아니면 아예 얘기를 하지 말든가.
아,
그 이야기가 이제 인터뷰를 많이 하는데 김경수 지사가 구체적으로 뭘 하자는 게 없어요.
아,
아니야, 그 얘기보다는 실제로 본인이 움직이면서 뭔가 모습을 음. 보여줘가지고 사람들이 아 김경수가 저래서 움직이는 거야 하면 나중에 나와서 한번 정리하는 말을 하면 이렇게까지 욕먹지는 않을 텐데 본인 나름대로는 지금 이 시간이 얼마 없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스텝을 밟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아,
근데 그 계획이 있었던 것 같아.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내일 모레 만나면 무슨 계획을 너 혼자 짰냐고 좀 물어보고 싶은데 음.
아, 아 맞나요?
아니 우리 친구니까 이제 또 만나기로 했는데
한번 아, 그거 왜 이렇게 말을 세게 해, 근데 천천히 하세요, 살살.
어? 뭐가 그래요? <laughs> 그런 거지.
아니, 좀 그렇죠.
<laughs> 아니 친구니까 걱정돼서 하는 말이지.
네, 조금 네. 아, 걱정돼서요.
예.
네, 네.
아니 그러니까 그 걔는 뭐 이렇게 딴 생, 딴 맘을 먹고 엉뚱한 짓 할 사람은 아니잖아요. 애초에 걔가.
그렇죠. 아주
예.
아,
아주 그 인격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아,
김경수 씨는 대단히 좋은 사람이에요. 민주당 정치인들을 안 만납니다.
이 중요해. 아, 이 중요합니다.
네.
그, 그, 그리고 이제 임종석 씨는
임종석.
임종석.
아.
<laughs> 그 옆에서 왜 하나씩 건네줘요? 가만히 계세요. 네, 임종석.
임종석 씨는 지난 총선 때 이미 이미 그 민주당 당원이나 지지층한테는 가입표가 났어요, 이미.
음.
아.
예, 그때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음.
그때 험지를 갔어야 돼요.
네.
아.
떨어지더라도.
음.
그러니까 자기 원래 하던 지역구에 다시 가려고 했다는 거는 당 지도부에서 말하자면 당시에 그 전략직으로 이미 선포를 해놓은 지역에 가서 깃발 꽂고 했기 때문에 그거는 당인으로서 하면 안 되는 일이었어요.
네.
그, 그때 이미 그 다른 직급을 모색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다른 직업.
이미 안 맞아요.
아.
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적성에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laughs>
와, 제일 독하게 하신다고 이분한테.
그렇게 하면
어.
어.
좋을 것 같고.
다 정리가 됐네요, 깔끔하게.
아니 내가 뭐 무슨 나쁘다 이런 뜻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런 건 아니고.
사람은 되게 잠깐 쓰이는 존재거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그 역사 속에서 보면 아무리 뛰어나고 어, 어떤 의지가 굳고 심성이 훌륭하고 이런 사람도 오랫동안 계속 쓰이기 어려워요.
음. 아.
이게 잠시 쓰이면 그걸로 만족하는 게 좋아요. 이게 다 쓰였던 사람들이잖아.
음.
음.
그렇죠.
이게 한번 쓰였으면 더 쓰일 수 있으면 더 좋겠지만 그것만으로라도 만족하는 게 좋다고 봐요.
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이고.
아. 네.
누가 하나 더 남았나?
어.
어, 이중
김두관.
김두관.
아,
그, 좀, 가만히 좀 계세요.
<laughs> 왜?
김두관.
난 다 만나는 사람들이라서 그래. <laughs>
그때 김두관 씨는 가서 시골 이장을 한 거예요. 남해군에 가서.
예.
아.
그거로 시작해서 지역운동을 시작을 해가지고 군수를 하고, 그리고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발탁해서 행안, 행정자치부 당시에 지금
아. 어.
장관을 하고.
행안부죠. 장관을 하고 최연소 장관으로 첫 내각에 들어갔죠.
와. 진짜 대단하다.
입지전적인 인물이고요. 아주 훌륭한 인생을 살아온 분이세요.
네.
예, 그런 분인데 이제 선거에서 좀 아, 아깝게
어.
예.
낙선을 했고, 그래서 다시 또 재기를 해야 돼요.
네.
아직도 육십 대 중반밖에 안 됐기 때문에 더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남아 있는데
음.
네.
지금은 이 역할은 아닌 것 같다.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뭐 대권 이거는
아.
음.
아.
그거는 이미 대중의 평가가, 예, 그거는 이미 이제 지난 과정을 통해서 훌륭하고 높게 평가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는 인생을 살았지만 지금 이 흐름에서 귀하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라는 평가를 받았다고 봐야 돼요.
아, 끝났다. 음.
예, 근데 너무 예, 예, 그게 쉬운 일은 아닌데 그, 그, 벌써 쓰였잖아요.
아. 인정하기가 쉽지 않겠군요. 아.
그분들이 마음이 어떤지는 우리가 다 모르죠. 근데 이제 과거에 알았, 알던 그 모습들로 생각하면 김부겸, 김경수 이게 다 인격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하고 선한 분들이에요.
네.
과한 어떤 의욕 이런 게 있는 거 아닌가 좀 안타까운 마음.
음.
다 안타까워요, 이분들은.
음. 다 안타까워.
예, 다 안타까운데 막 통합을 얘기하는데 이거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
음.
음.
그리고 통합 대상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지난 총선 과정에서 온갖 망발을 부리다가 스스로 나가거나 당원들이 탈락시키거나 음. 이랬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당을 바꿔가거나.
음.
그 저 사람들은 이제 다 잊어버렸어. 안중에도 없어. 어, 시원하다. 저 사람들 나가고 나니까 민주당 잘하네. 이렇게 돼 있는 판국에 누군지 말도 안 하면서 통합하자고 그러고
통합은.
음.
음.
이러니까 그 말을 하는 사람들은 이쪽 다수의 시민들에게 욕을 얻어먹는 거고 언론은 그걸 키워야 민주당 내에 분란이 있는 것처럼 보여서 다가올 조기 대선에서 보수 쪽이 좀이라도 위세를 회복할 수 있지 않냐.
음. 그렇죠. 네.
이래서 그거를 지금 풀무질을 하는 거거든. 뭐 요만한 불씨만 쫙 타오르면 막 바람을 넣고 땔감을 집어넣어서 <laughs> 마치 큰 산불이 난 것처럼 이렇게 키운단 말이에요.
음. 맞습니다.
이게 총선 때 뭐 친명횡재, 비명행사 그 소동 벌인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
근데 이 김경수 씨나 뭐 김부겸 씨나 이런 분들이 거기 지금 땔감으로 쓰이고 있는 거야.
네. 안 되죠, 그러면.
근데 본인들은 그걸 땔감으로 쓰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올바른 길을 찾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논리적으로는 올바른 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러나 정치라는 것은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지
자기 입장에서는.
음.
선험적으로 논리적으로 판단해서 가, 가지는 이 문제가 아니거든.
음.
그게 내가 정치도 안 하는 놈이 밖에서 볼 때 그런데 안에 있는 분들은 이걸 못 느낄 수도 있어. 왜냐하면 자기 주변에는 그러면 안 돼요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거거든.
음.
나는 그렇게 봐요. 그 주변에 참모들이나 가까운 사람들 중에 그 죽는 길이야, 망하는 길이야, 글로 가지 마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공개적으로 그러지 마세요라고 말을 하니까
네.
화가 나는 거지. 음. 진심을 몰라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음. 반박하려고 하지 말고 내, 제 말이 틀릴 수도 있어요.
네.
제 말이 옳지 않을 수도 있는데 아 저렇게 보는 시각도 있구나. 저것이 혹시 맞을 수, 맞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보시라는 거지.